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자, 오늘도 추운데 이 광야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지난주 목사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인격이 있다. 모든 옆 사람도 인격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다 있죠. 저는 지정의가 있다는 거예요. 지정의가. 하나님 말씀에도 지정의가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지정의가 우리 사람 속에 들어간단 말이죠. 주일날 목사님 말씀 증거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팍팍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 속에 있는 지정의가 사람 속에 들어가면 하나님과 동일한 능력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걸 어떤 사람이라느냐? 하나님의 사람이란단 말이에요. 우리 순교자 모든 지체들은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속에 누가 계세요? 예수님이 계셔, 성령님이 계셔, 하나님의 능력이 있어 하는 모든 것들이 밖으로 나올 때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동일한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예수님이 아픈 사람들을 볼 때 지나갔어요? 고쳐줬어요? 고쳐준 것처럼 주위에 있는 형제 자매들이 아프다 그러면 같이 기도해주면 하나님과 동일한 능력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모든 문제가 있을 때 형제 자매들 서로 기도해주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모든 말씀의 능력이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준단 말이에요. 광화문 예배 4대 4가지가 있잖아요. 성경이 뻥 뚫리기 원하시면 아멘. 성령 세례 받기 원하시면 아멘. 모든 병 고침 받기 원하시면 아멘. 모든 문제 해결 받기 원하시면 아멘. 누구 때문이냐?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면 무에서 유를 창조합니다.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새로운 것을 창조한단 말이에요. 모든 문제가 해결받고 병 고침 해결받고 하는 것은 사람의 능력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지가 우리 속에 들어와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정, 하나님의 정이 우리 속에 들어오면 하나님의 정이 느낀다면, 마음의 감정이 느껴진다면 하나님. 그러니까 인간적인 본성의 성품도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아도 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면 하나님의 성품과 정이 우리 마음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옆 사람 따뜻해요? 따뜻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마음이 따뜻하다. 그러니까 이해되시면 아멘. 의지. 행동하는 것도 어떻게 되느냐? 모든 행동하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이런 엄청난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외우세요. 마음에. 이 말씀을 마음에 두는 사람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이에요. 왜 전광훈 목사님이 겁이 없는지 알아요? 덩치가 커서 무게가 많이 나가니까 아무것도. 하나님의 말씀이 그 속에 있으니까 이 세상에 보이는 데는 겁이 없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이 핵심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순교자 모든 지체들은 다른 거 볼 필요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제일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제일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지정의를 우리 마음에 두는 최고의 복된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지나가는 모든 예수님이 땅에서 말씀을 증거할 때 그 말씀을 아멘 아멘 아멘.
자, 여러분 앞으로 쭉쭉 나오십시오.
아, 저거 심각한데. 아멘 아멘 받아먹은 사람이 모든 걸 치료받은 거예요.
저 뒤에 계시는 분들 1호차 앞으로 쭉쭉 나오세요. 전부 다 뒤로 돌아 함성 한번 시작!
실로암에 갔던 사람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베드로도 물 위를 걸었잖아요.
꽹과리도 두드리고!
뭘 의지해서?
자, 문제는 유경님 일을 걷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전부 다 앞으로 나오십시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의 본체이신 예수님 말씀 붙잡고 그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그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면 예수님처럼 동일한 능력이 나타난다.
자, 저 뒤에 오시는 분들 힘내서 끝까지 오셔야 됩니다. 끝까지 앞으로! 다시 한번 함성 시작!
그런 사람은 새로운 일을 창조해요. 모든 일을 능치 못함이 감당할 수는 없겠지만 능치 못함이 없다고 믿고 행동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목사님 막 질러버리시잖아요. 선포, 선포. 우리도 하나님 말씀이 들어오면 담대하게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할 수 있다. 모든 건 된다.
자, 오늘도 여러분 마무리가 잘 돼야 됩니다.
능력이 있다. 아멘. 꼭 그렇게 돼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의 지정의가 우리를 붙잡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저 뒤에 차량 들어오고 있는데 앞으로 쭉쭉 나오십시오. 쭉쭉
끝! 짧죠?
자, 저 뒤에 오시는 분들 힘낼 수 있게끔 다시 한번 함성 한번 시작!
너무 짧아 이거. 하여튼 그렇게 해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하시고, 내일도 광화문 예배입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교구마다 구역마다 다 심방해서 데려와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은혜가 임하고, 하나님의 말씀 들으면 변화가 되고, 하나님의 말씀 들으면 치료함 받고, 모든 문제가 다 해결함 받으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아닙니까?
자, 우리 제일 중요한 게 마무리를 잘 하는 겁니다. 깔끔하게 마무리돼야 오늘 개운하죠. 계속 두드려! 두드려, 두드려!
그러면 모든 것이 잘 된다.
깃발 흔들어!
믿으시면 아멘. 그렇게 해서 내일 광화문 예배도 모든 교구의 구역의 식구들 다 올 수 있도록 그렇게 홍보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오늘 또 즐거운 공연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앞으로 쭉 당겨주세요.
오늘도 추운데 고생 많이 하셨고, 내일 또 광화문 예배 끝까지 우리 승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잘한다! 두드려, 두드려! 자, 각 그 단체 대표님들 그리고 다 올라오세요.
주기도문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단체 대표님들 쭉 올라오십시오. 이제 손 밑에 안 돼. 올라와요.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의자 들고 막 의자 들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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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잘합니다. 앞으로! 보면서 같이 함성!
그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야, 멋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보면서 오십시오. 보면서 이게 다 전 세계에 송출되는 겁니다.